네, 수도권 소식 오늘은 용인시의 만세운동 재연 행사를 중심으로 전해드립니다.
네, 성남지국 연결합니다. 최용기 기자.
네, 성남입니다.
네, 소식 전해주시죠.
네, 경기도 용인하면 난개발 생각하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용인은 독립만세운동의 중심에 섰던 충절의 고장이기도 합니다. 독립만세운동이 벌어졌을 때 용인 주민의 절반 가까이가 만세운동에 동참했습니다. 내용 함께 보시죠. 때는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 경기도 용인시 원삼면 좌정고개에 용인 지역의 열사들이 모였습니다. 일제의 지배에 목청껏 항거하고 조국의 독립을 외치는 함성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마침 원삼면 장날이라 더욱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었습니다. 태극기를 흔들며 면사무소까지 진출한 주민들은 면사무소를 접수하고 백암면으로 기세를 키워갑니다. 하지만 긴급 출동한 일제 헌병들이 무차별 사격에 나서면서 많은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 원삼 장날을 기해가지고서 치안관서가 굉장히 멀었던 이 고개를 가장 만세하기가 좋았던 위치, 지리적인 위치를 택해서.
삼월 이십일일 원삼면에서 시작된 용인 지역의 독립만세운동은 사월 이일까지 계속됐습니다. 이 기간 동안 당시 삼만여 명이었던 용인 주민 가운데 만 사천 명 정도가 만세운동에 가세했습니다. 경기도에서는 두 번째로 많은 사람들이 독립만세를 외친 것입니다.
조상들의 고통과 슬픔을 알게 될 수 있어서 정말 흥, 흥미롭고 재미난 행사였습니다.
용인 지역의 만세운동이 전개되는 과정에서 서른다섯 명이 목숨을 잃었고 예순다섯 명이 투옥됐습니다.